핀하, 아이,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네, 귤핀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찾아온 이유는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날짜 기준으로 지금 새로운 버전들이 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네, 어, 고룡유적지도 원래 이렇게 좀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아, 이거는 뭔가 좀 영상으로 녹화하기가 좀 그랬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좀 뭐냐, 난이도 높은 단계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또 한번 찾아왔습니다. 네, 어, 어제 날짜로 패치 노트 및 개발자 노트가 이렇게 올라왔었죠. 네, 그 개발자 노트에서 나와있던 모드들이 여러가지 있었습니다. 네, 흉몽부터 시작해가지고 Overlord 모드라는 시스템들이 여러가지 생긴다고 했었었죠. 네, 과연 그 시스템들이 지금 현재 자, 어 뭐냐, 자리 잡고 있는 던전에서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고 또 어떻게 지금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도 한번 좀 확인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그리고 이 녹화를 같이 도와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네, 어, 이분들과 함께 고룡유적지, 어, 던전을 탐험할 거예요. 네, 탐험을 일단은 시작하게 되는 던전들은 일단 먼저 두 가지로, 네, 흉몽, 맹독의 모래폭풍과 그리고 위압의 모래폭풍, 어, 이 두 가지를 먼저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점적으로 볼 점은 이제 뭐냐, 일반 던전과 흉몽의 차이점이랑 그리고 또 이제, 어, 새롭게 시스템이 도입된, 어, Overlord 모드, 네, Overlord 모드가 과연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치는지, 어, 이 점을 한번 이렇게, 어, 눈여겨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일단은 들어가서 일부러 Overlord 모드도 실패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실패하면은 어떤 식의 그 패턴들이 나오는지, 어, 그런 것도 확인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먼저 실패하는 것도 볼 거고, 그리고 되면은, 어, 이제 성공해서 빠르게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도움을 주실 두 분의, 어, 스펙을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네, 맹독의 모래폭풍과 위압의 모래폭풍이 일단 흉몽 모드로 되면서 약간 종합전투력이 좀 높아졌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적정 스펙이 되는지 한번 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 세아입니다. 어, 세아, 우리 트위치 닉네임 우리 뻔뻔하게님인데요. 어, 일단 종합전투력은 구백사십만입니다. 네, 구백사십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냥 이렇게 끼고 계십니다. 폭식 세트 십오, 십사, 십사, 십사 끼고 계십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천상님입니다. 네, 두 번째로 도와주신 우리 루나님, 어, 천상님은 종합전투력은 구백십만입니다. 네, 구백십만이고 폭식 세트는 십오, 십사, 십사, 십사 이렇게 끼고 계십니다. 어, 자, 일단은 두 분 다 저보다 확실하게, 어, 스펙이 월등하게 높으셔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제 스펙을 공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스펙은 조금 약간 쪽팔리네. <laughs> 일단 제 스펙입니다. 어, 저는 일단 종합전투력 칠백칠십만이고요. 네, 십오, 십사, 십삼, 십사. 일단 이렇게 해서 폭식 세트 끼고 있고, 폭식 세트도 아직 싱귤래리티를 끼고 있, 있습니다. 저것도 빨리 아트로포스를 바꿔줘야 되는데 말이야. 어.
자, 일단 이렇게 어, 이 정도의 저, 어, 종합전투력을 가지고 삼 인 팟으로 일단 한번 출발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과연 어, 뭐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깰 수는 있겠죠? <laughs> 네, 일단은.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자, 이제 어, 브금을 켜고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흉몽 맹독의 모래폭풍과 위압의 모래폭풍이 있는데 어, 둘 중에 먼저 일단은 어, 맹독의 모래폭풍부터 갔다 옵시다. 네, 뭐, 맹독의 모래폭풍부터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위압의 모래폭풍을 가는 걸로 이렇게 한번 출발해보죠. 아, 네, 에이치아이님 반갑습니다. 피나, 네, 어서오세요. 일단 맹독의 모래폭풍 같은 경우에는 어, 입장 레벨 팔십칠, 기어 레벨 백사십오, 어, 그리고 또 뭐냐 어, 적정 종합전투력은 팔백만 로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위압의 모래폭풍도 똑같습니다. 어, 팔십칠, 백사십오, 그리고 팔백만 일단 이렇게 있어요. 자, 먼저 일단 맹독의 모래폭풍부터 출발해 봅시다. 가지요. 자, 어떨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어, 뭐하냐? 어, 그래. 가지요. 자, 한번 봅시다. 먼저 일단은 어, 기본 일반적인 맹독이랑 어, 흉몽의 맹독이랑 어, 차이점을 좀 한번 봅시다. 네. 어떤 점이 좀 다른지. 그냥 뭐냐 어, <laughs> 어, 피만 올라간 그런 보스가 아니길 빕니다. <laughs> 네. 어, 자, 가보도록 하지요. <clears throat> 우리 지금 같이 돌리신 시청자분들도 저와 같이 돌리기 위해서 잠깐 어, 그 뭐냐 안 돌렸답니다. 네, 어, 같이 돌리고 싶어가지고 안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자, 괜찮아야 될 텐데. 어, 깜짝이야.
죽음이 온다.
자, 일단 생김새는 역시 뭐냐 저번에 예측한 대로 어, 약간 그 이펙트들이 조금 더 붙어있네요. 초반 패턴은 똑같습니다. 네, 이거는 원래 일반 무시우시에서도 이랬었거든요. 네. 일단 좀 한번 봅시다. 뭐 아직까지는 별로 그렇게 특별한 패턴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어. 여전히 똑같고요. 일단 overload 모드가 발동되는 게 확실히 눈에 띄어야 될 텐데. 어. 자, 일단 여기도 뭐 똑같습니다. 어. 독장판 깔리는 거, 잡기 패턴. 원래 저게 오류였었는데 어, 안 떴었거든요. 요번 패치로 좀 고쳐졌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도 별반 다를 거 없는 패턴들로 일단 구성이 돼 있어요. 어. 덤벼라 이 자식아. 오씨. 잡기 걸리면 아프다. <laughs> 타닥. 고통의 춤을 춰라.
열심히
자, 일단 도관기가 발동됐고, 야, Overlord 모드는 아직 발동 안 됐냐? 아무리 봐도 일단 Overlord 모드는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어, 그래요? 일단 여기까지도 패턴은 똑같습니다. 아, 네.
놓치지 않게 떨어져! 난 여기야.
여기까지 일단 아직, 아직까지도 패턴은 일단 똑같고, 타이밍 맞춰서 그냥 스페이스바.
열심히 전개 진짜 지옥철이야.
아직까지도 일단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다음에 또 뭔가 패턴들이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어, 봅시다. 도끼의 벽을 넘어서 봐라. 아, 지금부터 이제 Overlord 모드가 됐네요. 이거 일단은 깨지 맙시다. 어, 현재 지금 Overlord 모드인 상태가 어, 에어예요, 에어. 공중에서 쳐야지만 일단은 저게 부셔지는 거거든요. 한번 부셔보지 말고 봅시다. 무슨 패턴이 나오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이 도끼의 벽을 넘어서 봐라. 일단 한 이십오 초 정도의 그 패턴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일단 끝났거든요. 봅시다. 무슨 패턴이야. 자, 일단 깨진 다음에 뭐냐? 어! 어, 그래요. <laughs> 어, 일단 보니까 그 뭐냐, 어, 광범위 공격인데 뭐 직사 패턴 같은 이런 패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그리고 일단은 뭐냐, 보호막이 있다고 해서 피가 안 깎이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보호막이 있다고 해서 피가 깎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때려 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여자애들이 찍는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느덧 또 다음 타임 핫! 핫! 아! 진짜. <laughs> 아, 일단 그러면 어, 뭔지 알았으니까 어, 패턴을 일단은 어, 보지 말고 이제 더 이상 다음으로 그냥 넘겨버리죠. 음. 확실하게 뭐냐, 이 그 Overlord 모드가 발동이 되면서 그냥 새로운 패턴이 하나 더 생긴 것 같네요. 음. 흉몽과 다른 점은 일단 이 Overlord 모드로 하나 더 패턴이 생긴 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일단 이 보호막이 그 뭐야 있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는 일단 계속 들어가요. 어. 오씨, 아프긴 한데? <laughs> 어, 직사까지는 아니지만 어, 좀 아파요. 좋아요. 근데 이거 뭐 어, 네, 일단은 이렇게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laughs> <laughs> 괜히 막았으나 피나 네, 어서오세요.
예상대로군.
자, 다음은 이제 위압의 모래 폭풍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일단 확실히 보니까 overlord 모드인 상태에서 몬스터가 가만히 있진 않습니다. 네, 몬스터가 가만히 있진 않아가지고 쫓아다니면서 일단은 공격을 해야 되고, 예, 가만히 서면서 샌드백 치는 건 아니야. 어, 그리고 이제 한 이십오 초의 구간이 있네요. 네, 이십오 초의 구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보호막이 생긴다고 해서 일단은 몬스터의 체력이 안 깎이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 <laughs> 굳이 저 overlord 모드를 뭐냐 파헤치지 않아도 어, 딜증노는 여전히 될 것 같다라는 거죠. <laughs> 자, 일단은 다음 어, 위압의 모래폭풍도 일단 하나 보도록 하죠. 음, 일단 보상은 만호 파편 네 개 먹었습니다. 어, 지금 채팅창에서 보니까 만호 하나 준다, 줬다는 분도 있네요. 어, 운인가봐. 젠장. 나는 일단 못 먹었는데. 어, 자, 그러면 바로 위압의 모래폭풍부터 일단 한 판 더 가보도록 하죠. 과연 이 우갈로는 더 어떨지? <laughs> 가봅시다. 이 우갈로가 정말 말이 많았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그 하향을 좀 당했습니다. 네, 지금 하향을 좀 당한 상태라 가지고, 어, 바뀐 우갈로와 함께 흉몽 단계는 또 어떨지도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네. 음, 가보도록 하죠. 일단 확실한 건 그냥 overlord 모드라고 하-, 그냥 나온 것 뿐이지, 어, 어느 정도의 체력만 깎이면, 어, 깜짝이야, 씨. 그냥 어느 정도의 체력만 깎이면 그 뭐야, 어, 특정 패턴이 나온다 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생김새도 조금 바뀌었죠? 어, 흉몽 생김새라 가지고 뿔 같은 것들이 좀 나왔네. 오, 무시하려나? 일단 뭐 여기까지도 뭐 평범하게 똑같습니다. 어.
열심히 모아서
위압의 모래 폭풍이랑 맹독의 모래 폭풍의 그 뭐냐 패턴은 똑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어, 기존에 있던 거랑 그냥 똑같은 패턴인 것 같아. 흉몽은 다른 점이라면 그냥 overlord 모드 하나 추가된 거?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뭐 겁낼 필요 없이 어, 어, 바로 출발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부활 제한 같은 거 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약간 좀 다른데요? 어, 야, 일단 이 회오리 바깥에 원래 피해량이 없었거든요? 어. 근데 저 회오리 바깥으로 나가면은 약간 조금씩이지만 데미지가 조금씩 달게 합니다. 음. 자, 여기도 일단 똑같네요. 어.
놓치지 않겠어.
아!
어, 그래요?
빠르고 빠르고
Overlord 모드도 기대되는구만. 어.
공간 압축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Overlord 모드 한번 그냥 실패해봅시다잉.
중력 결계
어머니의 은총이 함께할 때 나는 무적이다. 자, Overlord 모드가 됐네요. 여기 일단 백 어택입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뭐 기다릴 동안 바위가 계속 조금씩 떨어지네요. 네. 어, 백 어택을 공격해야지만 일단 나오네요. 여기서만 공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거의 끝났쯤 되니까 저렇게 공격을 한번 하네. 어. 일 초. 자, 끝났거든요. 아! 뭐야? 맞은 거야? 아, 아, <laughs> 아, 저거구나. 어, 무슨 패턴인지 일단 알 것 같네요. 네, 어, 직사 패턴으로 일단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한번 뚫어봅시다. 백 어택인 경우에는 일단 공중에서 공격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공중에서 공격을 하면 이게 그 뭐냐, 어, 발동이 된다고 하지 않아가지고.
바보 열심히 모아서
어씨.
결계
연대?
난 여기야.
일단 뭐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 굳이 막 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어, 그냥, 그냥 때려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일단 그냥 때려 죽여버릴까?
바보. 이건 감당 못할 거야.
부시면 달달한 딜타임 준다고? 그냥 지금이 달달한 딜타임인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냥 지금이 달달한 딜타임 아니야?
거기 꼼짝 마. 연거리 생성. 멈추지 못해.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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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난 여기야.
무셔요?
이게 내 분노야. 힘을 내 안에. 마무리.
어, 그래요?
낙하 개시. 꼼짝 마. 빠르고 정확하게. 바보.
어, 일단은 우갈로는 그 뭐냐, 어, 무시오시와는 다르게, 어, 이 딜타임일 때는 가만히 있네요. 네.
빠르고 빠르고
아, 딜타임이래. <laughs> Overlord 모드. 어, Overlord 모드인데 딜타임은 아니죠. 네. <laughs> 어, Overlord 모드일 때는 일단 가만히 서 있습니다. 네, 보상도 일단 한번 좀 볼까요? 음. 음, 저는 일단 태초의 만호는 안 떴습니다. 님들 태초의 만호 떠요? 만호 파편 네 개 뜨는데. 음. 자, 일단 가죠.
우갈루와 맹독 솔플로 십이 분 걸렸어요. 아, 십이 분 걸렸답니다. 일단 저희 셋이서 했을 때는 보니까 어, 패턴들도 좀 봐서 그렇지 한 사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음. 부시면 노뎀감 딜타임 칠에서 십 초 준다고 한답니다. 아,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뭐냐, 어, 우갈루까지 한번, 네, 돌려보았습니다. 어, 바로 다음 영상으로, 어, 최신부까지 돌려, 돌리는 거 한번 영상을 또 바로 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은, 어, 네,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어, 귤핀의 클로저스, 네, 어, 고룡의 유적지, 어, 흉몽, 맹독의 모래폭풍, 그리고 흉몽, 위압의 모래폭풍 녹화를 종료합니다.